고 박창우 차장에 대한 장례식이 9월 1일 청주 참사랑병원에서 열렸습니다. 장례식에는 박 차장의 어머니와 형제, 유가족을 비롯해 충청일보 직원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충청일보 조무주 전무의 조사로 박 차장의 마지막 가는 길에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기자를 보내며 오늘 우리는 당신에게 괴로운 작별 인사를 해야 합니다. 기자로서 당신이 남긴 땅과 열정은 이제 우리들의 몫으로 남겨졌습니다. 바른 언론 정을 정립해 당신이 꿈꿔왔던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 것입니다. 술 한잔을 기울이며 후배들을 격려했고 당신의 얼굴이 붉어질 때쯤이면 당신은 늘 더 좋은 선배가 돼주지 못함을 미안해했지요. 당신의 후배들은 충청일보를 더욱 단단하고 살찌우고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창우 씨, 이제 당신을 보내드립니다. 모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따사로운 가을빛으로 편히 가세요.
장례식 전 조문은 4일 동안 진행됐습니다. 박 차장은 지난달 29일 오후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을 마친 박 차장의 시신은 화장을 거쳐 청주 목련공원에 안치됐습니다. 충청일보TV 서한솔입니다.